안녕하세요. 투닷 건축사사무소의 조병규 건축사입니다. 음, 중화동 골목집으로 이번에 은상을 받게 됐고요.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어, 파트너인 그 모승민 소장하고 이곳 양수리에 내려온 지가 이 년이 좀 넘었습니다. 어, 물론 서울에 이제 중화동에 그 저희가 골목집이라는 어, 작은 다가구 주택을 설계해서 이 상을 받게 됐고요. 어, 서울 건축사가 아님에도 어, 편견 없이 심사해 주시고 이런 큰 상을 주시게 주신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어, 영상으로 제가 간략하게 어, 좀 저희 골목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잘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중화동 골목집에 왔습니다. 저기 흰 건물 보이시죠? 어, 이게 중화동 골목집. 삼십 평 남짓의 토지에 어, 주인 세대 포함해서 총 다섯 가구, 그리고 일 층에 어, 작은 근생이 있는 어, 다가구 주택이에요. 건축주한테 따로 말씀을 드리고 온 게 아니어서 어, 내부는 보지는 못할 것 같아요. 근데 아, 못 본 사이에 <laughs> 뭐를 이렇게 열심히 꾸며 놓으셨네요. 여기가 이제 이쪽은 근생으로 들어가는 출입구고요. 저쪽이 어, 주택으로 들어가는 메인 출입구고요. 이 앞쪽은 어, 가족들이 쉴 수 있는 공간으로 꾸미셨네요. 음, 아기자기하게 잘 꾸미셨네요. 음, 아이들이 어려서 이렇게 트리도 만드시고 어, 여기서 나름 크리스마스를 좀 즐기셨나 봐요. 어, 이 동네도 재정비에서 해제된 지역이고, 그래서 곳곳에 다가구 다세대를 많이 짓고 있고, 이 주변도 언젠가는 그렇게 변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지금, 어, 사 층에 다락까지 있는 규모인데요. 이 땅이 협소하다 보니까 실제로 엘리베이터를 넣고 구성하기가 쉽진 않았어요. 어, 그래서, 어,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이제 아마 보시면 아시겠죠? 어떤 걸 중요하게 여겼다라는 게, 예, 드러나게, 드러나죠. 어, 이렇게 노란, 노랗게 칠해져 있는 부분, 이게 외부 계단입니다. 어, 외부 계단이 건물을 이렇게 싸고 도는 형태예요. 그래서 사 층까지 올라가게 되고 사 층에는 외부 테라스랑 연결이 돼서, 어, 마당을 통해서 이제 각각 집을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. 어, 일반적인 계단실이 아니라 이렇게 외부 계단으로 구성을 한 이유는, 음, 이 좁은 골목길에서, 어, 집으로 들어가는 문을 통하, 통하고, 그래서 이 계단이 하나의 길처럼 자기 집까지 쭉 이어져서, 어, 구성되길 기대했어요. 어, 계단을 이제 타고 오르게 되면 각각 그 계단의 방향이 이제 꺾어지면서 올라가다 보면, 어, 보여지는 이제, 어, 동네의 풍경들이 이제 달라지겠죠. 조금, 음, 덜 지루하라고, 어, 그냥, 어, 내가 그냥 언덕길을 오르듯, 어, 예전에 그 달동네의 길을 오르듯 이렇게 조금 오르, 오르다 보면, 어, 내 집을 만나게 되는 그런 상황을 기대한 거죠. 어두침침한 그런 계단실을, 어, 오르는 게 아니라, 어, 이렇게 노랗게 칠해진, 음, 구, 어, 이거를 디자인하면서 떠올렸던 이제 노래가, 어, 엘튼 존의 이제 Goodbye Yellow Brick Road라는 노래였는데, 음, 도로시가 그 노란 벽돌길을 따라가면서 집으로 돌아가는 그 희망을 품게 되죠. 바램을, 그, 그 바램을 이루기 위해서 이제 노란 벽돌길을 따라가는데, 어, 좀 그런, 어, 내 집에 가는 그 즐거움이, 예, 예, 사시는 분들한테 있기를 기대를 한 거죠. 어, 뒤에 고양이가 있네요. 고양이가 양호하네.
어, 지금 어, 사면을 다 참 정성 들여서 디자인을 했는데 아쉽게도 노출은 이 전면밖에 <laughs> 노출이 되질 않아요. 어, 보여주고 싶은 부분이 참 많았는데 근데 어, 그렇게 되지 못해서 아쉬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여기 이 층 부분이 주인 세대예요. 근데 어, 계단 하부까지 해서 창이 좀 높죠. 부분적으로 그 거실 부분만 음, 조금 층고를 높여드렸어요. 그러니까 계단 하부 공간이 비어 있고 그 부분을 활용을 해서 저기 박공지붕에 독립되어 있는 매스는 어, 이제 사 층 세대와 다락이 있죠. 어, 이 골목집이 들어서서 좀 동네가 밝아지기를 기대하고 또 주변도 좀 앞으로 긍정적으로 변해 가기를 기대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우리가 이곳에서 조금 더 프로젝트를 더 진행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을지 뭐 기대해 봅니다. 마음으로는. 아내를 못 봐서 좀 아쉽습니다. 아내는 나중에 어, 건축주가 한번 봄에 불러주시면 음, 좀 들어가서 내부를 같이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왔다 갑니다. 행복하게 사세요.